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자, 항구에 요 낚싯배 판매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방어진 상진항에 있는 자, 넥스호입니다. 자, 신조선 건조 관계로 자, 선박을 자, 판매를 위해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네, 형님 영상 하나 찍을게요. 상당히 크고 깔끔합니다. 몰도 튼튼하고요. 자, 낚싯배로 자, 현 운영 중이고 신조선 건조 관계로 자, 배 몰드만 판매합니다. 자, 엔진만 올리셔 가지고 자, 레저형 배로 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뭐 다 꾸며져 있습니다. 다 꾸며져 있고, 자, 천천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형님 배 길이가 몇 미터죠?
13.
자, 13m입니다. 자, 레저용 자, 배로 타시면 됩니다. 자, 엔진은 자, 아직 엔진은 저기 신조선의 엔진은 갖고 갈 거고, 자, 안에 룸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룸도, 자, 룸에도 한 뭐 4-5명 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뭐 누워도 발을 뻗어도 공간이 충분하고요. 자, 선실 내부입니다. 자, 현재 항구에서 직접 뭐 낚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신조선이 12월 달경에 나옵니다. 자, 형님 장비는요? 때가 가고 장비는 뭐 주노?
장비 포함, 그러니까 장비는 이내비만 빼고, 이내비하고 저거 이내비하고
요거 빼고, 그러면 요거 삼양 요거 하고 요거 요거 주고.
고덴 레이더하고.
오, 괜찮은데. 자, 요 삼양 NF 요 베개 요거랑 자, 코덴 레이더, 자, 여기 있는 거는 다 드린답니다. 자, 요런 장비들만 갖고 가시고, 자, 전자 장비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선실에. 자, 자, 몰드 포함, 자, 어탐, 레이더 포함해서 정찰제로 1,500만원만 받으신답니다. 엄청 싸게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가격을 조금 높이 올려가지고 뭐 깎아주고 그러시기보다는 아예 딱 받을 돈만 1,500만원만 자, 받으신다고 합니다. 직접 항구에 오셔서 배를 한번 타보시고 몰드 상태를 보시고 한번 하시면 됩니다. 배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안에 자, 내부 엄청 넓습니다. 선실도 굉장히 넓고요. 자, 장비 포함해서 1,500만원이면 장비값만 빼고 나면 뭐 배값은 그저 갖고 가신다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쪽도 자, 로라도 다 주는겨. <laughs> 자, 여기 있는 자, 윈치, 로라 다 포함입니다. 다 주신다고 합니다.
왜냐면
자, 여기 엔진룸입니다. 자, 엔진을 우리 사장님이 지금 구입하신 지 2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 엔진 경우는 신조선에 갖고 가야 되고 엔진만 뭐 중고나 새고로 하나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엄청 넓습니다. 엔진룸도. 자, 배는 요 밑에 부력 따위까지 다 여기 새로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흘림 낚시, 뭐 루어 낚시 전혀 롤링이 없습니다. 롤링도 없고, 자, 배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여기도 어창입니까?
배터리.
아, 저기도 자, 굉장히 넓습니다. 안에가 공간이 굉장히 넓고 아직 몰드 자체가 짱짱한 게, 자, 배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인버터네.
자, 인버터까지 다 드린답니다. 자, 인버터. <clears throat> 자, 인버터까지 다 드린다니까. 인버터 다 주고 배터리도 다 주나?
배터리 다 줬고요.
배터리까지 다 드린다. 배터리도 다 새 겁니다. 자, 배터리도 다 새 거고, 인버터 배터리 전기 배선 이거 갖고 와 골머리 아픕니다. 기술자 부르고 하려면. 그러니까 배선까지 완전 녹 하나 안 피고 깨끗합니다. 안에 엔진만 달면 되고 완전 깨끗합니다.
엔진만 담으면 돼, 엔진만.
선장님 성격이 깔끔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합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많이 주십시오. 자, 전동릴, 자, 전동릴 배선 작업, 자, 군데군데 다 돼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쪽 면에 다섯 개. 자, 한치 뭐 전동 한치 우럭 뭐 바로바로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전동릴 직접 자, 항구에 오시면 자, 배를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에도 등이나 등 뭐 집어등을 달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코덴 레이더 가격 뭐 어탄 가격만 해도 이 배값 1,500만원보다 더 나옵니다. 자, 신조선 건조 관계로 자, 레저형으로 가셔가지고 중고 엔진 하나 올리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배가 자, 울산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넥소는 자, 울산 뭐 방어진권에서는 자, 알아주는 낚시배입니다. 자, 선장님 전화번호를 직접적으로 제가 저기에 공개해드리고 직접 만나셔서 가격 부분하고 자, 이야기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요렇게 자, 옆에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도장도 자, 배를 올려 가지고 AF7이랑 도장도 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길이가 13m로 뭐 엔진만 하나 올리시면 뭐 진짜 막 뭐 배박이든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구매 전화번호랑 연락처를 올려 남겨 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직접 연락 바라겠습니다. 자, 디젤 엔진 한 300마력 정도 올려 가지고 타시면 정말 멋집니다. 자, 장비값만 해도 레이더 프로타까지만 해도 자, 윈치까지 장비값만 2천만원 훌쩍 넘어갑니다. 다 주신다니까. 자, 직접 선장님하고 연락을 취하셔가지고 한번 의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